통곡의 벽에서 이제 버스 타고 이제 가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리예요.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security 지나서 저 지역이 여기 이제 요 지역이 유대인 지역을 좀 벗어나면 이쪽은 이제 아랍 지역인데 약간 좀 그래요. 이렇게 이 아랍 사람들 자체가 좀 이렇게 같은 말을 해도 막 이렇게 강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기분이 들고 조금 좀 그래요. 혼자 다니기에는 빨리 가야 되겠어요. 밤길이라 지금.